내일은 민족의 명절인 추석입니다. 명절이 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부모님이 있는 고향집을 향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손을 잡고 고향집에 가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기서 맛있게 먹었던 군밤과 정겨운 시골의 냄새가 아직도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착하면 낡은 대문 앞에서 반갑게 마주셨던 할머니의 미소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고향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나의 뿌리와 추억이 있는 소중한 곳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처럼 살아야 된다고요? 나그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과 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 땅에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와 이방인으로 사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기쁨으로 바라보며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늘나라 백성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서 정말 정착해서 살려고 하는 마음을 버려야 돼요. 정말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나는 이곳이 아닌 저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가야 할 하늘 본향을 기쁨으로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본문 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하고 살면 하나님은 어떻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뭘 예비하신다고 얘기합니까? 한 성을 예비해 주신 것처럼. 한 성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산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도 한 성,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도 부모님은 자녀들이 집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뭐, 아 싫어 이래도 아마 아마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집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절 때마다 고향을 그리워하며 부모님을 찾아가듯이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늘 본향에 계시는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매주 교회 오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리운 고향집을 생각하면 나이가 먹었는데도 아직까지 코가 찡해지고 누가 생각이 나냐면 부모님과 형제들이 생각이 납니다. 고향에 사람을 부르는 힘이 있는 것처럼 하늘 본향 또한 하나님을 찾아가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은 지역의 발전으로 고향의 참 모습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부모님 또한 돌아가셨지만 그래도 고향하면 가슴이 아직도 메어집니다. 왜냐하면 고향은 단순한 지역이 아니라 나를 있게 해주고 나를 키워준 특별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머물 처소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이 생각하고 일하고 돈도 벌고 악착같이 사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살 곳은 이곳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영원히 살 것 같이 일하지 말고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워하며 영원히 살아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어디라고요? 하늘나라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하늘 본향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삶은 길어야 백 년이지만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무엇을 기다리며 산다고요? 주님의 주시는 구원, 주님의 그 구원을 기다리며 산다. 이것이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시민권은 국적과 시민의 권리를 가진 사람으로 정부의 보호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 로마 시민권은 대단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만 가지고 있으면 아, 저 사람은 권력이 있구나. 아, 저 사람은 돈이 정말 많은 사람이구나. 로마 시민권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들만 가질 수가 있는 게 로마 시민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그립고 자랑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이 로마 시민권보다 누구의 시민권이 더 영광스럽고 자랑스럽다고 얘기합니까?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것이 더 영광스럽고 더 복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보다는 하늘의 본향을 더 그리워하고 사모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향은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곳이 고향입니다. 어떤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향은 돌아가는 곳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늘 가슴 속에서 불러보는 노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늘나라의 본향은 이 땅의 어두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주는 노래와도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어디서 뭘 멀리서 봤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멀리서 보고 그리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라 증언하였으니라는 말씀이 나와요. 여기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하는 이 말은, 이방인이라는 말은 잠시 머무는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린 나그네고 외국인이니까 우린 이 땅에 잠시 살다 가는 거지 오래 영원히 살다 가는 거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누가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과 야곱이 그랬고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쌓아두려고 하지 마세요. 천국으로 이사 갈 건데 자꾸 그냥 쌓아만 두면, 이 땅에 쌓아두면 어떡할 겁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약속의 땅을 얻지 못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도 그들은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멀리서나마 뭘 바라봤어요? 본향을, 하나님의 나라를 보며 그리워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보입니까? 좀 희미하게라도, 좀 멀리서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고 느껴집니까? 근데 여러분 얼굴 보니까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느끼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미국의 전도자 무디 목사님이 임종을 앞두고 눈을 감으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나는 고향으로 갑니다. 나는 내 집으로 돌아갑니다. 라고 너무 좋아했다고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을 본향으로 가는 길로 알고 좋아했다는 얘기입니다. 교부 어거스틴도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본향을 갈망하는 마음을 주셨으니 우리의 마음은 주 안에서 안식하기 전까지는 결코 편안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땅에서는 편안함이 없지만 이제 곧 내가 어, 본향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나는 안식하게 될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눈을 감았습니다. 이 고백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하며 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면 많은 분들이 고향을 향해 가듯이 삶의 여정을 마치게 되면 그때는 천국 본향을 향해 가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은 단순히 천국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을 기다리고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의 삶은 달라져야 됩니다. 어떻게 달라져야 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정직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늘 아버지 앞에 언젠가는 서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 간다는 건 하나님께 선다는 얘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고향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번 추석에 부모님 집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떳떳하게 살지 못했기에 부끄러워 고향집에 가고 싶어도 못 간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먼저 하나님 앞에 서는데 어디 앞에 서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거예요. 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선다 그러니까 넌 지옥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는 상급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에 따른 상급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산 만큼, 여러분들이 헌신한 만큼 뭘 주셔요? 상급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내가 천국 가면 받을 상급을 생각하며 정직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늘 본향은 사랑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하며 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설날에는 잘 싸우는데 추석 때는 사람들이 잘 안 싸운대요. 왜냐하니까 먹을 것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넉넉해지고 여유 있었다 보니까 웬만한 건 다 이해하고 그냥 덮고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인색하게 살지 마십시오. 이해하며 사랑을 베풀며 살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소망 가운데 살아야 돼요. 예? 믿음, 사랑, 소망, 그 중에 뭐라 그랬어요? 제일은 뭐예요? 사랑을 했지요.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소망 가운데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본향은 절망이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그림자가 없어요. 천국은 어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늘 소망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은 하늘 아래에서 받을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고난을 받는 것만큼 하늘나라에 영광이 있다. 하나님은 하늘나라에 많은 영광을 주기 위해 이 땅에서 고난도 주셨다고 생각하고 이 고난이 저 하늘나라의 영광이라는 걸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이겨나가기를 바랍니다. 한국 전쟁 때 이야기입니다. 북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흙더미에서 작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들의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그들은 고향의 땅에 돌아갈 수는 없었지만 더 나은 하늘 본향을 바라보며 찬송을 불렀던 것입니다. 또 어떤 장로님은 임종을 앞두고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두렵지가 않다. 이제 가장 좋은 고향으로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가기 때문이다. 죽음은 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가장 큰 절망의 시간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가장 큰 소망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이번 추석 명절을 맞아 고향집을 향해 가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하늘 본향을 향해 가고 있는 순례자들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고향집을 향해 가듯이 우리들도 힘들고 어려운 순례자의 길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히브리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아까 그랬죠? 이 땅은 잠시 잠깐 있다 가는 곳이라 그랬습니다. 영원히 사는 곳이 아닙니다. 잠깐 있다 가는 곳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날, 언젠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거예요. 그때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명절에 고향집을 찾아가듯이 우리의 신앙 여정은 본향을 향해 가는 귀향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길이 막히고 돌아가는 길이 멀고 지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가야 합니다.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나를 기다리고 있는 부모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고향집에 몇 시간씩 걸리면서도 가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고향집에 누가 있어요? 나를 기다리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가 본향을 향해 가야 됩니까? 누가 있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기다리고 있기에 우리가 순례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가는 길이 힘들고 불편하겠지만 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친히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위로해주고 영원한 본향에서 쉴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번 명절은 여러분들에게 부모님을 만날 수 있는, 형제를 만날 수 있는 뜻깊은 명절이 되고, 또 이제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가는 그 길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갈 수 있는 따뜻한 명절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